저는 지금 신논현역에 와 있고요. 오늘 김성훈 성형외과에서 눈성형 상담을 받아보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보다가요, 김성훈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을 보게 됐는데 완전 눈수술 장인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상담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지금 상담받기 전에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눈성형에 대해서 고민이 있는 부분들이랑 그리고 요즘 엄마가 눈에 대해서 엄청 신경을 많이 쓰고 계세요. 그 부분도 같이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그럼 대기하는 동안 저는 김성훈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을 좀 더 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김성훈 성형외과 채널을 보게 됐어요.
네.
근데 영상을 보니까는 완전 눈성형 장인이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죠?
네.
근데 또 그 문구가 되게 와닿았어요.
어떤 부분인가요?
얼굴 디자이너시라고.
네. 네.
그래서 아, 이분은 진짜 장인이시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얼굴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얼굴 디자이너 이렇게 해가지고 제 이름을 좀 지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쌍꺼풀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했는데, 근데 저처럼 <laughs> 이런 눈에서 이런 수술을 하면은 되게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다 하는 케이스가 있을까요?
네. 네. 지금 채원님 같은 경우는 눈은 그렇게 작지는 않으세요. 그리고 피부도 얇기 때문에 어떤 성형수술을 했을 때 효과가 조금 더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눈인데, 지금도 예쁘지만 눈썹과 눈 사이 거리가 좀 가깝다 보면은 눈이 크게 떠지더라도 답답한 느낌이 살짝 있을 수가 있어요.
네.
눈썹이 좀 올라가게 되면은 눈이 보다 좀 시원한 느낌, 그리고 쌍꺼풀 수술을 하지 않았는데도 쌍꺼풀이 더 커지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선 추천드릴 만한 그런 수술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당기는 것만으로 좀 약간 쌍꺼풀이 진해지는 효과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저희 엄마도 약간 지금 쌍꺼풀이 파묻혀가지고 재수술을 다시 해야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네. 어머님들 같은 경우는 피부 처짐이나 이런 게 좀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마거상만 가지고 좀 부족할 수 있고, 눈썹 하거상술 이런 것들이 크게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
네네. 네네. 그 상안검, 하안검이 나이가 꼭 드신 분들이 해야 하는 거예요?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피부가 늘어진 정도에 따라서 필요한 경우에 하시는 게 맞고, 쌍꺼풀 수술, 상안검 수술 같은 수술인데 조금 젊으신 분들 하시는 경우는 쌍꺼풀 수술이라 얘기를 많이 하시고, 특히 이제 40대 후반이나 50대 이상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 하는 경우는 상안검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두 개 수술은 같은 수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저같이 아직 조금은 덜 처졌을 때 그걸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아니면은 좀 엄마처럼 약간 지금 처져 있는 상태에서 그걸 하는 게 좀 효과가 더 좋을까요?
네. 이제 나이가 젊으신 분도 이제 많이 처진 분은 당연히 이제 피부를 많이 잘라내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안검 수술에 준해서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나이가 좀 있다고 하더라도 피부 처짐이 별로 없는 경우는 간단하게 쌍꺼풀 수술만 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래요. 나이보다는 현재 상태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채원님 같이 나이가 많지 않고 피부 처짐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크서클이 좀 보이거나 하는 경우는 피부 절개를 하지 않고 우리 눈 안쪽에 빨간 속살, 결막이라고 얘기하는데 결막 절개를 통해서 지방 재배치만 해줘도 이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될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네. 그게 진짜 다크서클에 효과가 있어요?
다크서클은 세 가지 원인이 있는데, 첫 번째는 피부가 얇아서 혈관이 비쳐서 다크서클이 생기는 경우, 하나는 지방주머니가 튀어나와서 그림자 져서 생기는 경우, 하나는 실제로 피부에 착색이 돼가지고 피부가 거무튀튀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피부가 얇거나 지방주머니 튀어나와서 다크서클이 생긴 경우는 지방 재배치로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네네. 음, 음, 음,
피부 자체가 착색이 돼서 다크서클이 보이는 경우에는 레이저 치료 또는 리쥬란 같이 진피 재생을 좀 촉진해 줄 수 있는 시술을 통해서 조금 개선이 될 수가 있고, 정확한 진단이 있어야 정확한 치료 방법, 개선 방법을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상안검 수술을 만약에 지금 하잖아요?
네.
10년 후에 만약 그게 재발을 하면은 재수술을 할 수 있는 수술인가요?
네, 재수술 충분히 가능하시고, 노화라고 하는 거는 쭉 진행이 돼요.
아,
그러다가 수술을 하면 5년, 10년 정도 다시 돌렸다가 다시 쭉 노화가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다시 또 이제 진행이 될 때마다 한 번씩 다시 해주면은 훨씬 더 예쁜 눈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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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주기적으로 <laughs> 관리받듯이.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러면 상안검 수술이랑 하안검 수술을 한 번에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충분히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한 가지 부담스러운 점은 수술 시간이 아무래도 조금은 길어진다는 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저희 병원만의 노하우로 수술 동안 조금 불편함 덜하게 침대에도 우리 메모리 폼으로 특별히 깔아놨고요.
음, 음. 아, 진짜요?
네.
아,
그리고 수술하는 중간중간 제가 이제 냉찜질을 제가 수술하면서도 계속 해드리거든요.
아,
이쪽 수술할 때는 여기 냉찜질 해주고, 반대로 이쪽 수술할 때는 이쪽 냉찜질 해주고 하다 보면은 회복 기간은 크게 차이 나지는 않으실 거예요.
되게 덜 붓겠네요. 그렇게 찜질 해주시면서 하면은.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그 트임 수술을 했어요.
네.
하고 나서 한 한 달째 되게 효과가 극대화돼가지고 시원해진 느낌이 있긴 했거든요.
네.
한 4개월 지났나? 그런데 좀 붙은 느낌이 들고 예전 눈으로 약간 돌아간 느낌이거든요. 트임 같은 것도 좀 재수술을 할 수가 있나요?
네, 트임도 충분히 재수술 가능하시고, 뒤트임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 붙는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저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조금 자연스러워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오, 네네네네네.
이건 눈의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약간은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5mm를 텄는데 1mm 아니면 그것보다 조금 더 2mm 이런 정도는 자연스러워졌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보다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이 돼요.
선생님한테 받으면은 <laughs> 다시 붙을 일이 좀 덜 생기나요?
그렇죠.
아, 진짜요?
아무래도 이제 저만의 좀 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그거는 이제 저만의 비법이기 때문에 다 여기서 공개할 수는 없고, 그래서 최대한 재발을 막을 수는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트임이 눈 수술 중에서도 되게 부작용이 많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떤 점에서 많나요?
특히 이제 뒤트임이나 밑트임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속눈썹이 말려 들어가서 눈을 찌른다거나, 아니면 너무 과도하게 터가지고 빨간 속살이 뒤집어져서 보인다거나, 아니면 눈꼬리가 정확하게 뾰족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게 디귿자로 된다거나, 아니면 거기에 흉터살이 자라가지고 안구하고 피부가 붙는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네. 네네네.
그런데 이런 부작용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무리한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본인 눈에서 필요한 정도 또는 가능한 정도를 정확하게 알고 수술을 한다면은 이런 부작용들은 최소화할 수가 있어요.
엄마가 한 10년 전쯤에 그 쌍꺼풀 재수술을 했거든요.
네.
아직까지 흉터가 좀 진하게 있어요.
네.
눈 성형할 때 절개를 많이 하면은 흉터가 안 없어진다고 하던데 그게 진짜예요?
수술하고 나서 아무래도 피부가 이제 접히는 곳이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이 됐든 상안검 수술이 됐든 봉합을 좀 촘촘하고 예쁘게 잘 해줘야지만 흉터가 덜 남는데, 아무래도 좀 바쁘게 봉합을 한다거나 하는 경우는 흉터가 또 안 좋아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럼 원장님 마지막으로 김성훈 성형외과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10분이라고 하면은 몇 분 정도가 만족하고 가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이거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제 생각에는 9분 이상은 만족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들어요.
<laughs> 네. 오늘 원장님 상담을 받아봤잖아요. 근데 그러실 것 같아요, 진짜.
네.
엄마랑 같이 상안검 수술 같이 하러 올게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요. 어머님이랑 꼭 같이 한번 또 뵀으면 좋겠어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방금 얼굴 디자이너 김성훈 원장님이랑 상담을 마치고 나왔는데요. 일단 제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판단을 해주시고 뭔가 과하지 않게 수술을 추천을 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친절해서 편안하게 상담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안검, 하안검이나 또 트임에 대해서 제가 되게 궁금한 점이 많았거든요. 잘 답변해 주셔서 엄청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진짜 엄마랑 같이 손잡고 상안검 수술 상담 받으러 다시 와보려고 합니다.